모리오카 수공예촌은 지역 문화에 근간을 둔 수제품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장인들의 전통 수법을 바로 앞에서 견학할 수 있으며 직접 장인의 지도를 받으면서 오리지널 작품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밀가루 반죽을 원을 그리며 평평하게 편 다음 깨나 땅콩을 넣고 판에서 굽는 센베이 전통과자 굽기 체험을 통해 본인이 직접 구운 맛있는 센베이를 맛볼 수 있습니다. 또 손으로 방적한 털실을 사용하여 수직 모직물을 만드는 홈스펀 체험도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색색의 실타래가 들어있는 상자 속에서 마음에 드는 색깔을 골라 자신만의 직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생산 현장이나 말과 인간이 한 지붕 밑에서 함께 생활을 영위했던 옛날 민가의 모습도 견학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삼천오백 종류 이상의 지방 상품이 전시 판매되고 있습니다.